지덥 지난 이야기 쳐들어온 중국인을 일방적으로 두들겨 패 쫓아낸 지덥. 그 와중에 XB 부족이 우리 순간이동기를 또 부순 걸 확인하게 된다. 이참에 XB 부족을 아예 멸종시키기 위해 바로 독동굴로 쳐들어가는데, 구질구질하게 그만 좀 버텨라. 이제 여기서부터 부숴야 돼. 근데 저 공룡문은 나중에 부수고, 여기가 이제 보호구역이 아니야.
음, 깨진다.
와우.
안쪽에도 있어.
응. 많이도 깔아놨다.
막으면 뭔 소용이 있나? 응, 그러네. 진짜네.
우리한테 배운 건 있어가지고.
너 후레쉬 있냐? 아, 네가 후레쉬를 켜. 내가 런처 쏠게.
여기 요거 때문에 안 깔린데 이거 부술까? 침대?
뭐야, 저 기둥이 왜 이렇게 크게 세워져 있어.
아, 저 기둥이 아니라 공룡문이다.
오히려 이 공룡문 때문에 스풀 댐지로 다 같이 철거되는 것 같아.
응, 뭐야. 그때 위치에도 안 깔려, 발전기. 뭔가 있어.
아, 여기 있다, 하나 뭐. 하나 찾은 건 부쉈어.
어, 된다!
음흠.
엄청 앞까지 되는데, 이거? 그때보다 더 앞으로 되는 것 같은데, 이거? 와, 더 앞까지 돼, 이제, 전력. 여기 앞에부터 깔아야겠다. 스바. 내 체력 이제 천이백사십이야. 총알을 어느 정도 빼고 트리키 할 건가?
그런 게 낫지 않나? 꺼낸당.
음.
뭐야?
왜?
오사팔. 피다는 거 봐.
헐. 페이지 한번 줘볼까? 응.
<laughs> 그래도 가는 속도가 빠르긴 하네. 빠질게.
안장 안 바꾸면서 할 거지?
어, 그 우리 우월한 정도 한번 보게.
체력 칠만밖에 안 되네. 오.
확실히 많이 나네, 피가. 아까보다 더 많이 쏘는 거 같냐?
아, 이제 빠질게.
음, 무슨 포탑 총알을 십만 개씩 넣나, 이씨.
그니까. 엔간한 집은 이 정도면 이미 빠지고도 남았지. 아, 피가 안 달아. 확실히 많이 빠졌어.
이렇게 꺼낸다.
음.
어, 뭐 보인다. 제발.
오, 제발.
오, 보인다.
오, 나이스. 피 단다. 정면에 테크 포탑 아래에 있는 뭐 천장 같은 걸 맞추고 있는 것 같아.
이제 트리케 네가 해봐 한번.
음. 오, 두 개가 맞는데?
어, 어, 뭐야? 뭐가 깨졌어. 토대가 부서지면서 포탑이 끝났어, 하나가.
오케이. 어, 기둥 컷.
피는 아직도 어마어마하게 많아.
나이스. 중앙 포탑 다운.
어, 또 뭐 맞는다.
어, 깨졌다. 나이스. 오케이. 테크 포탑 두 대 빡살.
완전 왼쪽이 보이지 않아. 아무리 시야를 해도.
뭐 맞는 거야, 이건?
그것도 중형 포탑 아래 있는 천장이요. 나이스! 두 개 박살 포탑.
우와, 뭐야. 뭐가 많아졌어, 해골 모양이.
Yes. 와, 어떻게 거기서 쏴지냐.
지하세에서
<laughs> 진짜 대박이다.
따단, 따단, 딴.
대한민국!
그렇지.
어우, 포탑 두 개 박살이요. 오. 어, 부서졌다, 포탑.
오히려 스테고가 진짜 더 높긴 하겠다, 그게. 여기서 스테고로 쏴봐, 네가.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.
어, 보인다. 들어봐.
피 달아?
어, 달아.
어, 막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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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나이스.
피가 달긴 다른 거. 오, 포탑 하나 무너졌어.
오, 뭐야. 하나?
그거, 그거 천장이야. 딱, 딱 천장이야. 테크 포탑 두 번째 천장.
오케이.
오, 됐어.
부서졌어? 어떻게 할까, 형, 이제. 요 앞에 있는 포탑 런처로 쏴볼까?
일단 그냥 쏴봐. 요격 하나.
와우.
그렇지. 어? 어?
와우. 야.
이러면 앞에 거 다 제거돼, 포탑이. 삼천사백칠십육. 오, 삼천구백육.
요격이야, 왜?
요격이야. 입구 뭐 토대 같은 거나 이런 삼각 토대 같은 게 근처에 있던 게 다 부서진 것 같아, 일단.
음.
최대로 많이 왔어, 지금. 조금만 더 하면 돼, 진짜로. 그 포드로 까르보를 들고 네가 던져버려, 안으로 그냥. 좀 더 앞으로.
어.
오, 좋다. 그렇지, 그렇지.
오. 어이구야. 나이스. 좋았다. 미친 척하고 스테고 하나 넣어버려? <laughs>
그 이상한 스테고들 있잖아. 걔네 다 넣자, 씨. 죽으라 그래. 어차피 그 씨 많아가지고 자리 차지하는데.
아. 어, 버틴다. 또 들어가서. 아, 죽었다.
저기 시체 때문에 맞다 안 맞다 하더라고. 스테고 죽기 직전 죽었다.
어?
어? 천이백, 오? 오?
어? 만 삼천?
오? 이게 지금 시체 때문에 그래.
어?
안 돼, 안 돼. 이제 안 되는 것 같은데? 아, 진짜 기가 넣어서 좀 팔아 물게 해버릴까, 씨. 열받는데. 던지고, 보내.
오. 오, 움직인다. 지가 막 움직여.
내가 보냈어.
오, 진짜, 뭐야. 왼쪽부터 싹 가렸는데?
야, 이거 오월 스테고 한 장 낀 거 하나 넣고 런 때려봐도 될 것 같다?
음.
나는 지금 죽을 생각으로 그냥 가는 거거든? 일단 내 아이템을 다 넣을 거야, 여기.
음.
스테고도 네가 던져줘야 돼.
음. 뺀다.
응.
셋.
어차피 엄청 맞을 거야.
난 막고 있어.
이러면 곤란한데?
제가 밀렸어.
에라이 모르겠다. 들어간다. 하나, 둘, 셋! 어, 뭐야, 안 타줘.
나이스! 땄어. 부르부르부르부르.
빨았어.
나이스! 뭐 많이 깨졌다. 부르부르.
몰라, 바로 계속 빨면서 지금 총알 장전하고.
나이스! 나이스! 화이팅! 할 수 있다. 이 전쟁을 끝내자. 와우!
이제 못 버텨나. 갑바가. 아, 시댕 탄약 부족이야.
헐!
아, 개 많이 버텼는데.
장렬히 전사했음.
시체가 많으니까 앞으로 가고 싶은데 안 가지는 거야, 지금. 가보자, 스테고야.
부르부르부르.
One, two, three?
부르부르.
아직 나 피 안 달아.
아, 진짜? 아, 죽었다. 아, 에이에이에이가 죽었다. 오케이, 준비 완료.
성공하자.
어.
자, 시작. 너까지 버프 들어가고 이러면.
아이씨.
그렇지!
나이스!
그렇지! 천천히, 천천히. 침착하게. 더, 더, 더!
그놈.
그놈이가 죽었고, 너는 살고, 포탑을 다 부수고!
호사 그냥, 씨.
좋아, 좋아. 아직 버틸만 하지?
아, 저거 밀린다. 어.
괜찮아, 천천히 가. 침착해. 많이 부쉈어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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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기가 가, 광폭했다.
아, 죽었다. 오케이.
태웠다, 진짜. 불 태웠다, 너 이번에.
어, 포탑이 테크 하나 남은 것 같아.
그지? 어, 심지어 스테고 지금 죽지도 않았어.
아, 진짜? 씨. 갈까?
고. 나이스. 나이스. 중형 없어. 그냥 쏴. 천천히 피 빨고, 불을 먹고, 넌 죽지 않아.
두 명만 남아.
스테고 피는 중형 하나만 부수면 돼.
저거 딸피. 어디?
마무리!
아니, 한 대 더, 한 대만 더.
아, 충분하지?
뭐야, 중형이 거기 또 있어. 어디야?
기가 광폭. 기가 광폭을 왜 하지, 근데? 어, 너 문다, 기가가.
새로 피가 없다. 한 대만 더. 아, 이거 안 맞는다.
나이스.
어, 뭐야. 어, 뭐야, 집 안으로 들어왔어, 나.
빨리 도망가!
으아.